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여러분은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믿으세요? 네, 믿죠. <laughs> 일어나니까요. 우리 오이 패밀리, 같이 말씀을 묵상하는 오이 패밀리에 하루가 멀다 하고 기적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크리스마스 때 션님께서 산타런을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참가자들과 함께 이렇게 같이 달려가지고 그 참가비를 오이 패밀리에 전액 기부를 하신다고 하셔서 엄청 감사했어요. 원래 참가비가 2만 원이고 한 100명 정도 이렇게 모집을 하려고 예상하셔서 아이들에게 크리스마스 선물로 주라고 200만 원을 먼저 보내주셨거든요. 그런데 크리스마스 당일날 오병이어 기적이 일어나가지고 세상에 600만 원이 넘는 돈이 만들어진 거예요. 거기서 멈춘 것이 아니라 또 한 번 오병이어 기적이 일어나가지고 션님이 12월 25일 그렇게 의미 있는 숫자를 만들기 위해서 나머지 600만 원이 넘는 돈을 기부해 주셔가지고 1250만 원이 오이 패밀리에 기부가 되었어요. 진짜 놀라운 기적이죠? 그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 자립준비 청년들, 조카들하고 만나게 되었잖아요. 만나면서 아이들을 보니까 정말 이 아이들이 꿈을 꾸지 못하는 그 환경에 갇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꿈을 꿀 수 있게끔 그 환경을 깨트려주고 그 생각들을 깨트려주는 것이 우리 오이 패밀리 이모들의 역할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 크신 하나님을 경험케 해주고 싶은데 그중 하나가 아이들이 꿈꾸는 그런 해외여행, 또 해외에서 공부 이런 것들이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부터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크리스마스 날 <laughs> 너무 놀랍게도 제가 한 10년 전에 말씀을 가르쳤던 말씀 제자가 미국에 살고 있는데 톡이 온 거예요. 이제 안부, 메리 크리스마스 안부를 전하는 톡이었지만 이제 그 다음 이야기가 우리 패밀리를 미국에서 섬기고 싶다는 이야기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 자기 그 역할을 하겠다는 거예요. 홈스테이 해줄 거고 또 자기 주위의 사람들하고 함께 오이 패밀리 사역을 미국에서 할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완전 감동되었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거는요, 자기도 마침 이 이야기를 저한테 하려고 안부를 물었던 거래요. 뭐냐면은 자기 주위에 외국분들로 구성된 한국 고아들을 돕는 그런 단체가 있대요. 그런데 그 외국분들이 한국에 이렇게 직접 하려니까 소통이 안 돼가지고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이 패밀리하고 연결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린 상태라고 같이 하면 너무 좋겠다고 이러시는 거예요. 세상에.
하나님이 주신 꿈은요, 우리가 순종하고 기도하면요, 이루어진다는, 그 기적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너무나 보여주는 어제 밤부터 오늘 아침이었어요. 제가 흥분해가지고 <laughs> 서론이 좀 길었는데요. 오늘 이 이집트의 탈출 이야기도 사실 기적 같은 이야기예요. 한번 본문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37절. 마침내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서 숙곳으로 갔는데 딸린 아이들 외에 장정만 해도 60만 가량이 되었다. 그 밖에도 다른 여러 민족들이 많이 그들을 따라 나섰고 양과 소 등 수많은 집짐승 떼가 그들을 따랐다. 그들은 이집트에서 가지고 나온 부풀지 않은 빵 반죽으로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구워야 하였다. 그들은 이집트에서 급히 쫓겨나왔으므로 먹거리를 장만할 겨를이 없었다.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이 시작되었어요. 라암셋을 떠나 숙곳으로 갔는데 이 지명들은 정확하게 어딘지 밝혀지고 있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추정하건대 이집트 북동쪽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가는 길목이요. 자, 이때 인구가 장정만 60만이래요. 그러니까 여자들과 아이까지 합치면 약 적어도 200만 정도는 되는 숫자인 거죠. 민족의 대이동이 시작되었어요. 그런데요, 사실 이 숫자는요, 당시 인구를 고려해보면요, 거의 기적에 가까운 숫자였어요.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하시면 가능한 숫자였죠. 이 숫자는 진짜 어마어마했기 때문에 바로가 두려워할 만큼 큰 숫자였잖아요. 자, 이 사건이 있는 이 현장을 크게 줌 아웃해서 큰 그림으로 보면요, 하나님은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모델 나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통치되는 이스라엘이라는 유형 국가를 만들고 계시잖아요. 여기서 주권은 누구한테 있어요? 하나님한테 있어요. 그리고 국민은 지금 이제 장정만 60만 만들어졌죠. 그리고 땅을 주셔야 이제 국가가 완성이 되는데 땅은 어디에 있어요? 네, 맞아요. 약속의 땅 가나안이죠. 그 가나안을 향해서 드디어 출발하는 감동스러운 장면이 지금 이 장면인 거예요. 자, 또 하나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것은요, 38절을 보면 다른 여러 민족도 따라 나섰다는 거예요. 자, 10가지 재앙의 목적이 뭐라고 했나요? 네, 먼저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가르쳐 주는 것이고, 그 다음은 바로를 비롯한 세상에 하나님을 알게 하는 것이었잖아요. 지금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려주는 그것으로도 쓰임을 받고요. 이 하나님의 계획대로 10가지 재앙을 경험한 하나님을 알게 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금 출애굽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요, 처음부터 혈통 중심의 공동체가 아니라 신앙을 중심으로 한 믿음의 공동체였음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자, 40절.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에서 산 기간은 430년이었다. 마침내 430년이 끝나는 바로 그날 주님의 모든 군대가 이집트 땅을 나왔다. 그날 밤에 주님께서 그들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 내시려고 밤을 새우면서 지켜주셨으므로 그 밤은 주의 밤이 되었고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밤새워 지켜야 하는 밤이 되었다. 자, 이스라엘 자손들은요, 이집트에서 430년 만에 출애굽하게 되었어요. 자, 430은요, 구약에서 굉장히 중요한 상징적인 숫자예요. 지금 살펴본 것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종살이한 기간이 430년이었고 이때부터 언약궤가 예루살렘에 이를 때까지가 430년이었어요. 사무엘하 7장 2절에 나와 있죠. 또 성전을 건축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갈 때까지가 430년이에요. 진짜 의미 있는 숫자인 거죠. 이 세 숫자를 다 합쳐보면요, 1290인데요. 이것은요, 다니엘서 12장 11절에 보면 그 우상숭배에 가증한 것들이 세워진 것 그 이후로 다시 성전이 세워질 때까지의 기간이 딱 1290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자, 다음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유월절 규례는 이러하다. 이방 사람은 아무도 유월절 제물을 먹지 못한다. 그러나 돈으로 사들인 종으로서 할례를 받은 사람은 누구나 그것을 먹을 수 있다. 임시로 거주하는 타국인이나 고용된 타국인 품꾼은 그것을 먹을 수 없다. 어느 집이든지 고기는 한 집에서 먹어야 하며 그 고기를 조금이라도 집 바깥으로 가지고 나가서는 안 된다. 뼈는 하나라도 꺾어서는 안 된다. 이스라엘의 모든 회중이 다 함께 이 유월절을 지켜야 한다. 너희에게 몸부쳐 사는 외국인이 주님의 유월절을 지키려고 하면 너희는 그 모든 남자에게 할례를 받게 하여야 한다. 그런 다음에 그는 본국인과 같이 되어서 유월절에 참여할 수 있다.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제물을 먹어서는 안 된다. 본국인에게나 너희에게 몸부쳐 사는 타국인에게나 이 법은 동일하다. 자, 앞에 12장 초반에서 언급되었던 유월절과 무교절에 대한 규례들을 다시 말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인들은 제물을 먹지 못한다는 거죠. 근데요, 이걸 자세히 보면요, 혈통적인 구분이 아니라 언약 밖에 있는 사람들을 구분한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어요. 마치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를 같이 드리지만 세례를 받지 않은 사람들은 성찬식에 참여하지 않잖아요. 성찬에 참여하려면 주가 그리스도라는 믿음의 고백을 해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이들도 할례라는, 그러니까 믿음의 고백을 해야지만 이 믿음의 공동체 안에 들어올 수 있다는 의미인 거죠. 이것만 봐도 유월절이 얼마나 분명한 신앙 고백으로 참여해야 하는지를 알 수 있고, 그 신앙 고백들을 하는 신앙 공동체 안에서 행해지는 절기임을 확인할 수 있는 거죠.
또 여기에 보면 종이나 품꾼 같은 사람들이 나오는데 이스라엘 민족 자체가 지금 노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종이나 품꾼이 있을 수가 없죠. 이 말은요, 이제 나중에 이런 종이나 품꾼이 생겼을 때 이렇게 행하라는 의미예요. 50절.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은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하신 대로 하였다. 바로 이날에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각 군대 단위로 이집트 땅에서 끌어내셨다. 자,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였고 바로 이날에 주님께서는 그들을 이집트 땅에서 약속대로 이끌어내셨어요. 자, 오늘 내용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 첫 번째, 하나님은 필요하시면 기적을 행하신다. 그러니까 지금도요, 하나님이 필요하시면요, 얼마든지 기적을 행하세요. 그냥 오이 패밀리 안에서 일어나는 것만 봐도 매일 기적이지 않나요? 근데 중요한 것은요, 기적을 사모하면서 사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한테 순종하며 살다 보면요, 기적은 자연스럽게 따라온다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의 동역자가 하나님이시니까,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기적이 일어날 수밖에 없잖아요. 자, 두 번째, 말씀대로 이루어진다. 긴 시간의 이야기지만 정말 그 아브라함의 언약에서부터 계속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그러니까 아무리 힘들어도 미래가 두려워도 말씀을 붙들고 일어서면요, 우리에게도 그 언약이 성취될 줄 믿어요. 세 번째, 예배 형식은 신앙 고백이 동반되어야 한다. 지금 이 유월절이 너무 중요해서 하나님이 계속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거 유월절 지키는 것을 생명처럼 생각했어요. 안 그러면 다 죽인다고 그랬으니까요. 이건 대대로 반드시 지켜야 된다고 했으니까요. 문제는 그 형식은 지키는데 나중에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 정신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신약에서 보면요, 유월절이 계물이 되어 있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그 정신을 잃어버리면, 하나님의 마음을 잃어버리면 그렇게 괴물이 될 수 있으니까 늘 깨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달라고 은혜를 구하면서 살아야 해요. 오늘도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하나님의 계획이 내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길 소원하며 고고싱해요.